안녕하세요. 도노반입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부터 공부해온 법정지상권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 법정지상권 관련 강의를 계속하기 위해서는 여기서 잠깐 법정지상권 관련 투자 요령에 대해 언급하고 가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 왜 법정지상권을 공부해야 하는지도 알게 되고 법정지상권의 매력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매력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법정지상권이란 어떤 권리일까요? 토지와 건물이 별개의 부동산으로 취급되는 우리나라에서 토지 사용권이 없는 건물이 특별한 상황에 놓였을 때 그 건물의 보호를 위한 권리입니다. 특별한 상황이란 동일인 소유에 속했던 토지와 건물이 매매 등의 원인으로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달라질 때입니다. 그러면 법정지상권 관련 경매 사건은 어떤 경우일까요? 건물만 경매로 진행되는 경우와 건물이 존재하지만 건물은 제외하고 토지만 경매로 진행되는 경우입니다. 먼저 건물만 경매로 진행되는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경매에 참여하고자 할 때 어떤 것을 판단하여야 할까요? 바로 법정지상권의 유무입니다. 법정지상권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낙찰을 받으시면 철거 위기에 놓임으로 낙찰받으시면 안 됩니다. 법정지상권이 발생한다면 철거는 당하지 않지만 지료는 지불하여야만 합니다. 즉 지료를 지불하고도 이익인 경우는 낙찰을 받으셔도 좋습니다. 이번엔 건물이 존재하지만 건물은 제외하고 토지만 경매로 진행되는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낙찰받은 토지 위의 건물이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는다면 낙찰 후 건물을 철거할 수 있습니다. 이를 무기로 건물 소유자에게 차익을 붙여 토지를 매도하거나 역으로 법정지상권이 없는 철거 위기의 건물을 헐값에 사들일 수 있습니다. 법정지상권을 투자하는 대부분의 투자자가 이걸 노리고 물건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반면 토지를 낙찰받았는데 건물에 법정지상권이 성립한다면 여러분은 건물 소유자에게 낙찰받은 토지의 사용을 용인하여야 합니다. 그렇다고 이런 물건이 나쁜 물건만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료는 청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감정가보다 낮은 가격으로 낙찰을 받는다면 지료의 수익률이 좋아지므로 낙찰을 받으셔도 괜찮은 투자가 됩니다. 여기서 잠깐, 지료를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도대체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 지료 결정은 협의에 의해 결정됩니다. 토지주는 많이 받으려고 할 것이고 건물주는 조금 주려고 할 것이기에 쉽게 협의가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더군다나 경매로 저렴하게 낙찰받았기에 더욱이 조금 주려고 합니다. 협의가 결렬되면 법원의 지료 청구 소송을 통해 지료를 결정받습니다.
법원이 결정하는 지료는 상황에 따라 천차만별이라 정확히 얼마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만 보통 당시의 정기예금, 이자 수준에서 결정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 시점이라면 연 사 퍼센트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일억 원의 토지를 오천만 원에 낙찰받았다면 지료 산정은 낙찰가가 아닌 토지 감정가로 책정되므로 일억 원의 사 퍼센트인 연간 지료는 사백만 원이며 오천만 원 투자해서 연 사백만 원의 지료를 받으면 수익률은 팔 퍼센트가 됩니다. 나쁘지 않죠? 토지는 저가로 낙찰을 받는다면 법정지상권의 유무와 상관없이 여러분은 유리한 위치에서 협상이 가능합니다. 협상이라는 표현에서 알 수 있듯이 여러분이 건물이 존재하는 토지 중 토지만을 낙찰받는다면 여러분이 그 부동산을 팔아야 할 대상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바로 건물 소유자입니다. 보통의 매수자는 토지 위에 건물이 있는데 토지만의 거래는 특별한 경우가 아닌 이상 거래하지 않습니다. 매수자가 정해져 있다는 것은 장점이기도 하지만 단점이기도 합니다. 건물 소유자가 매수를 거부하면 번거로운 소송으로 해결을 해야 하기 때문이죠. 경매에서 법정지상권은 어떤 취급을 받고 있을까요? 뭔가 매우 위험한 권리인 것처럼 취급하고 있습니다. 경매의 계약서인 매각물 건명세서에도 법정지상권에 대한 경고란이 있을 정도입니다. 보통 법정지상권 성립여지 있음이라고 표기됩니다. 법정지상권은 매우 위험한 물건인 듯한 인상이 있어서 초보자들이 잘 접근하려 하지 않는 물건인 만큼 저가 낙찰이 가능한 물건으로 이런 물건에서 고수익이 가능합니다. 법정지상권은 이해하고 접근하면 고수익이 가능한 물건이므로 꼭 완벽히 파악하시고 투자해 보시길 바랍니다. 기초가 부실한 고수는 없습니다.